전북 지역에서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한 정읍에서는 마을 한 곳 전체가 격리되면서 인근 지역 주민들까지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읍시 중심가인 중앙로 일대 상가입니다. 친인척 여덟 명이 코로나십구에 집단 감염되는 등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상가 상당수가 문을 닫았습니다. 번화가지만 갑작스런 확산 양상에 지나는 사람이 거의 없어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뭐 빈 상가도 많이 생기고 또 임대료나 뭐 기타 부수적인 것들 견디지 못해서 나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뭐 사람이 있어도 뭐 거의 상가의 출입은 거의 안 하고 있는 상태죠. 뭐 은행들이나 왔다 갔다 하는 상태고 뭐 이거 진짜 죽지 못해 사는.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인근 지역 주민들의 방문도 크게 줄었습니다. 인근 지역 자치단체에서는 정읍 지역 방문을 자제해달라는 문자까지 주민들에게 발송하고 있습니다.
일단 정읍은 저희가 이제 생활권에 가기 가까워서 자주 나가서 뭐 모임도 많이 하고 하는 그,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확진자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뭐 지자체에서도 어, 방, 방문을 좀 자제해달라 말씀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많이 조심스럽죠.
집단 감염 여파로 정읍 지역의 모든 어린이집과 아동센터는 휴원하고 노인과 장애인 시설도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격리된 정우면 양지마을에는 주민들을 위한 마스크와 도시락, 갈비탕 등 구호물품 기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각계각층에서 많이 이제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연금관리공단, 구세군 등지에서 많이 이렇게 답례가 오고 있습니다. 정읍시 여성자원봉사센터에서 이 음식을 좀 준비해가지고 각 마을로 이렇게 교부를 할 계획입니다.
이동 제한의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아파가지고 일단은 좀 뭐냐 집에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음식이라도 맛있는 거 드시면서 좀 이렇게 조금 마음의 위로라도 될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정읍 지역에서는 코로나십구 집단 발병으로 동일 집단 격리된 정우면 양지마을 주민들을 비롯해 팔 일 오후 여섯 시 현재 열일곱 명이 확진됐습니다. 정읍 지역을 비롯한 인근 지역 주민들도 더 이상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